안녕하세요 여러분, 또옹손입니다. 오늘 제가 바로 전에 리뷰를 진행했었던 맥라렌 F one formula one 차량을 RC 버전으로 바꿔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power function은 배터리 하나, L 사이즈의 모터 두 개, 조향 모터 하나, 그리고 리모컨 하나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power function을 이용을 해서 한 네다섯 가지 정도로 만들어 봤는데 그 중에 어, 그나마 괜찮게 구동이 되는 어, 걸 하나 골라서 저는 오늘 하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 중간에 굉장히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서 그 방법까지 한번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제가 power function은 리모컨, 배터리, 조향모터 하나, L 사이즈 두 개를 사용한다는 거 기억해 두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제품 일단 power function은 조금 옆으로 치워 놓도록 할게요. 일단 power function을 넣으려면 제일 먼저 필요한 건 당연히 분해겠죠. 그러면 분해부터 제일 먼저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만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만큼 여기까지 분해를 진행을 했어요. 지금부터는 모터를, 저는 모터를 이 부분에 넣으려고 합니다. 이 부분에 모터를 넣고 배터리는 여기, 그리고 조향 모터는 이 운전석 부분에 넣으려고 합니다. 일단 운전석 쪽에다가 모터를 넣는 방법이 가장 쉬운 방법이기 때문에 조향 모터는 운전석에 넣을 거고요. 이 부품, 운전석으로 보이는 이 부품까지도 일단은 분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저 같은 경우는 L모터 두 개를 사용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L모터, L모터를 이쪽에다가 구성을 할 거고요. 배터리를 이쪽에 구성을 하고, 그 다음에 조향 모터는 지금 여기 보이시는 핸들, 핸들 말고 핸들 바로 밑에 또 하나가 있어요. 그건 조금 이따가 진행을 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구동모터, 고두, 아, 구동모터부터, 구동모터부터 구축을 한번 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구동모터 구축하기 전에 제가 필요한, 필요한 물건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L모터 두 개를 사용하는 알씨 버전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물건은 이만큼이 필요하고요. 자, 일단 엔진을 먼저 이렇게 엔진을, 엔진을 떼주고요. 그 다음에 엔진을 고정하고 있는 핀을 또 떼줍니다. 이렇게.
Brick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원래 분해되었던 부분, 그리고 고정을 다시 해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번에는 모터를 넣을 건데, 모터를 어떻게 넣을 거냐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넣을 거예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모터를 하나 더 넣을 거기 때문에 고정핀을 두 개 넣어주고요. 앞쪽에도 하나,
그 다음에 모터.
이렇게 모터를 넣어주면 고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뒤집은 상태에서
자, 이번엔 핀, 그리고 고정. 얘를 먼저 하나 이렇게 넣어주고요.
자, 이렇게 기어가 두 개가 들어갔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모터 양옆에서 움직여주면 같이 돌아가는 구조를 가지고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긴 핀을 넣어주고요. 또 하나를 반대쪽에 넣어주고요. 그 다음 다섯 개짜리. 그 다음에 넣어주고 고정핀도 넣어주고, 그 다음에 기역자 이렇게 넣어주고요.
기어가 돌면서 이 기어가 방향이 튀어나가지 않도록 세 개짜리 브릭을 하나 이렇게 넣어주면 완성되었습니다. 엔진을 달아주면 되겠죠. 엔진이 돌아가는 방향 확인하기 위해서 그리고 엔진을 고정해 줍니다. 그럼 구동이 되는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잘 구동이 됩니다. 조향 모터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엔진 쪽은 고정을 조금 해 주도록 할게요. 핸들도 일단 분해를 해 주고요. 그리고 제가 사용할, 조향 모터로 사용할 곳은 바로 이쪽 기어입니다. 오 점 오 센티미터짜리, 저는 오 점 오 센티미터짜리 기어를 바꿔서 넣어 줄 거고요. 그 다음 핸들, 조향 모터는 이런 부품이 필요합니다. 이제 부품을 하나 더 만들어야 돼요. 제가 처음에 소개시켜드린 부품 중에 이러한 부품이 있습니다. 자, 이 부품에 이것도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이러한 부품도 이렇게 두 개 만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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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부품 이렇게 두 개. 조향 모터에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이 부분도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처음에 운전석, 운전석처럼 되어 있는 거를 여기서 떼냈잖아요. 그 자리에 이 모터를, 조향 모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기어, 기어가 이렇게 들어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조향, 조향 모터까지. 자, 이 상태에서 저는 배터리, 자, 배터리를 부착을 할 때 저는 이 핀, 이렇게 생긴 핀을 이렇게 꽂을 수 있게 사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에 이렇게 넣어주고요. 이 상태에서 배터리를 넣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배터리를 이렇게 배터리를 부착을 했습니다.
그럼 잘 움직이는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구동 잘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엔 조향. 조향도 잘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향 각도가, 조향 각도가 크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구동모터, L모터 두 개, L모터, L모터 두 개, 그리고 조향모터, 조향모터 하나를 구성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이렇게 다 조립을 한 후에 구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장 부품들 조립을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조립이 완성되었습니다. 지금처럼 겉에 케이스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조립이 가능합니다. 자, 작동 전에 다시 한번 조립하면서 문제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작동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 전진, 후진. 이 티슈가 기어에 닿는 소리입니다.
전진, 후진. 그리고 지금 L모터가 L모터 하나, 하나일 때는 이 정도의 속도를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L모터 두 개일 때, 두 개일 때는 피스톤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확연히 하나, 다시 한번 하나, 하나일 때, 두 개일 때 L모터 확연히 차이가 나죠. 그 다음에 조향, 각도가 크진 않지만 잘 움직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운행하는 거를 간단하게 운행하는 걸 보셨습니다. 이 기어가 앞으로 밀리거나 뒤로 빠지는 현상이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금 주행을 꽤 많이 해봤는데 전혀, 전혀 빠지지 않고 주행이 잘 됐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립니다.